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창혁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전에 시간에 이어서 이 젖히는 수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를 이제 젖히면은요, 이제 늘어서 둡니다. 여기서 먼저 이제 그동안 이렇게 느는 수를 많이 뒀었죠. 늘면은 맞게 되고요. 호구를 치게 되면은 또 이 정도 지키는 바둑이 됩니다. 이것은 물론 둘 수는 있어요. 둘 수는 있지만은 약간이라도 흑쪽이 흑을 좋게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밀어서 만약 요 모양에서 이제 이렇게 밀어서 두라고 하는데요. 늘고 계속 이렇게 넓혀갑니다. 그러면은 흑도 아마 넓혀가는 바둑이 될 것 같은데, 네, 여기서는 이쪽을 지키는 수, 그리고 이 모양을 깨기 위해서 붙인다든지 하는 수, 두 가지 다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두점머리라고 해서 여기를 젖히게 되면요, 이거는 이제 같이 젖히고요. 2단 젖히는 수가 돼야 되거든요. 2단 젖히는 수는 여길 나와 끊어서요. 네, 이 수밖에 없는데 호구를 치게 되면 이 모양 자체가 굉장히 좀 흑이 맛이 나빠요. 네, 가령 이런 데를 이렇게 밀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더라도, 네, 이 형태가 될 것 같은데요. 젖히고 막는 수가 일단 좋은 수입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 이 끊는 수하고 탈출하는 수가 맞붙게 돼서 흑이 굉장히 기분이 나쁩니다. 그러니까 이 모양 자체 끊기는 수를 당하면은 흑돌이 전부 자충이 돼 있기 때문에 백의 우세입니다. 요거는 조금 나빠요. 그래서 흑은 이렇게 2단 젖히는 수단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이어서 두는 것은 늘게 돼서요. 6하고 7 교환이 대악수가 되죠. 이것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은 늘고 날짜 띄고 이렇게 모양을 펼치는 이런 형태를 추천하는데요. 이 모양은 이게 백의 이 3의 수가 9자로 두는 수보다 점수가 좀 떨어지는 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젖히고 늘 때 인공지능은요, 느는 수보다는 이 구자를 더 추천을 합니다. 그러면 흑도 여기 구자를 둡니다. 물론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이 모양이 확실하게 이제 흑의 집이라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밀어갈 수도 있겠죠. 밀고 이렇게 키워서 가는 바둑도 가능합니다. 근데 지금은 여기가 가령 이제 걸쳐간다든지 하면 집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은 이런 수법이 별로 좋지는 않지만은 이쪽이 조금만 흑이 두터워지면은 4, 5, 6, 4, 6, 8 이렇게 밀어가는 게 지금은 굉장히 강력한 수단입니다. 근데 지금 별로 지금 타이밍에서는 아닌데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구자로 받는 게 정수고요. 그러면 백은 밀고요. 여기서 두 가지 수단이 있는데요. 끊는 수와 한 칸 뛰는 수예요. 두 가지 수단이 있는데 인공지능은 한 칸 뛰는 수를 더 추천합니다. 끊었을 때는 이쪽을 늘어서요. 가령 이런 싸움이 예상이 되는데요. 이 모양은 기분이 좋고요. 어깨 짚어 나가는 정도인데 여기 급소가 나중에 굉장히 아프거든요. 아마 바로 둘 것 같아요. 그 급소가 싫기 때문에 인공지능의 추천수는 여기서요. 먼저 이쪽을 뛰라고 합니다. 물론 있는 수나 호구를 치게 되면 여기 같이 이렇게 호구 쳐서 모양을 키우겠다는 뜻이고요. 흑도 기세로는 이쪽을 두고요. 끊는 수가 됩니다. 그러면 한 칸을 띄어서 두는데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 둬서 물론 막아서 가는 것은 흑이 이쪽으로 두면은 좀 기분이 나쁩니다. 늘면은 다음 흑의 수가 어딜까요? 여기가 급소입니다. 이 수로 백이 굉장히 답답한 그런 형태가 되죠. 그러면 백도 그냥 늘지 않고 여기 어깨 짚는 수를 먼저 교환을 해요. 밀게 되면 그 첫 번째 이렇게 이때 이렇게 맞게 되면 아까 여기 수가 수단이 없지 않습니까? 가령 이런 데 두면은 똑같이 진행을 하더라도 나가면 응수가 없어요. 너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여기를 두는 것도 요 받침자가 또 남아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흑은 받아주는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는 한 칸을 뛸 수도 있고 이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 두 가지 다 가능하겠죠. 이런 식으로 진행도 충분히 둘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예 손을 안 대고 이렇게 뛰는 수도 추천을 합니다. 늘었을 때 그때 이렇게 두고 이렇게 막아가는 것도 추천을 합니다. 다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젖히고 늘었을 때 느는 수와 구자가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인공지능은 느는 수보다는 구자를 더 추천하고요. 흑도 같이 구자로 바꾸고요. 밀면은 젖히고요. 여기서 끊을 수도 있습니다. 있지만은 약간 한 칸 뛰는 수가 좀 더 점수가 높습니다. 끊는 것은 요로 띄워주면은 늘어서 똑같이 돼요. 늘으면은 이렇게 띄어서 똑같이 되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백흑도 요로 뛰는 수가 있기 때문에요. 가령 여기를 두고 이런 선수 교환을 하고 어깨 짚는다든지 하면 여기 급소가 계속 남아있기 때문에 백이 좀 답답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의 수는 먼저 한 칸을 뛰는 수를 추천합니다. 이어주면 호구를 치겠다는 뜻이고요. 늘었을 때는 여기를 끊어서, 물론 이렇게 단수를 친다든지 하면 이것도 이제 어깨 짚어서 행말합니다. 그러니까 인공지능 바둑을 보면은 사석작전을 굉장히 잘해요. 굉장히. 그래서 인공지능 수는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한 칸 뛰는 수를 추천을 하고요. 먼저 넣을 수도 있지만 가장 쉽게요. 이렇게 두고, 이렇게 늘고 막고요. 이렇게 붙여가는 수를 추천을 합니다. 인공지능은요. 굉장히 유력한 수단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붙이는 수에 대해서는 이제 연구를 좀 많이 했는데요. 느는 수, 끼우는 수, 젖히는 수 세 가지 수단이 있는데 이 세 가지를 다 같이 이제 연구를 해보시면은 실전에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실전 진행을 보겠습니다. 실전은 붙이고 한 칸을 띈 수를 결행을 했는데요.
돌려야죠. 예, 돌리는 것 때문에 제가
흑도 백도 여기 두는 것은 너무 당연한 수입니다.
예, 제가 돌리는 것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또 공부를 한번 해야 될 수단이 여기 들어오는 수요.
이게. 돌리면은 아이 괴로워요.
이 수도 아주 어렵습니다. 어렵고 실전에 많이 나오는 수단인데요.
돌리기 전이지만
저기서 좀 잘못 받게 되면은
예.
일단 백이 상당히 좀 기분 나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보통의 경우는 여기를 두고요. 이렇게 진행이 되면, 네, 가장 간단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진행이 되면 흑이 좀 이득을 봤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큰 자리가 너무 많아요. 지금 가령 이제 여기를 두고 이런 식으로 큰 자리가 많기 때문에 이것도 백이 충분히 둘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요. 근데 이제 주위 배석에 큰 자리가 없을 때는 저거는 확실히 당한 형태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를 너무 넘겨주기 싫을 때는 가령 이제 예전에요. 여기 이 모양이 처음 나올 때는 이렇게 붙였어요. 한 칸을 띄면 젖히고요. 끼우고 여길 두고요. 두고 이제 이렇게 한 칸 띄고요. 단수 치고 호구 치고 이렇게 벌린 것까지가 예상이 되고 초기에는 이 모양이 나왔는데요. 이 모양은 약간이라도 이제 좀 흑이 기분이 좋은 형태입니다. 백이 조금 당했어요. 이제 열로 붙인 수, 이쪽 붙인 수 두 가지를 공부를 했는데요. 사실 이거는 인공지능 수법이기도 하고 사람 사이에서도 이제 가끔 두는 수단인데요. 이 두 가지 수법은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이제 미리 들어갑니다. 젖힐 때 그때 붙이는 수, 이거는 굉장히 첫 번째로 아주 좋은 수법입니다. 어떤 의미냐면요. 여기를 이어주면은 여기 이제 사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예, 여기 날일자로 가는 수도 있고 이 자체로 이제 활용을 한 겁니다. 네, 손을 빼고 이쪽으로 간다든지 해도 여기 사는 수가 계속 남아 있어요. 바로 살 수도 있겠죠. 이런 건 이제 젖히고 해도 가볍게 처리를 합니다. 이런 거는 단수 쳐도 이거는 굉장히 기분 나쁠 이유가 없어요.
가령 단수 치고 이렇게 막을 수도 있고요. 젖히면은 한 칸 띄고요. 그래도 흑백이 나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들여다보고 3으로 두는 수. 이것이 이제 첫 번째 수단입니다. 물론 여기 끼우는 수 젖히면 어떻게 되느냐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를 젖히면은 여기를 끼우겠다는 뜻이에요. 이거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은 여기를 잡아도 이상하고요. 가령 잇고 이렇게 찝고 넘어가도 이상하고요. 이거는 흑이 안 좋습니다. 그럼 흑으로서도 요 수를 당했을 때는 여기가 최선 같은데요. 있고요. 호구를 치면 단수를 치고 이렇게 둡니다. 잡게 되면 요 단수는 약간 보류해도 될 것 같고요. 결국엔 단수 치고 이렇게 뛰는 거를 두는데 단수를 좀 아끼고 그냥 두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요 막히는 수가 선수로 너무 쉽게 살기 때문에 흑도 요 교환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렇게 단수를 치고 가볍게 한 칸을 뛰는 형태가 될 것 같은데, 이 모양은 백이 꽤 좋은 형태가 됩니다. 여기 첫 번째 들어가고 받을 때 이 붙이는 수, 일단은 굉장히 좋은 수법입니다. 가령 이제 여기를 끼워 있는다든지 해도 이거는 늘어져도 충분해요. 왜 그러냐면 여기를 흑이 빨리 어떻게 둬야 돼요. 근데 이것도 맛이 좀 남아있는 형태거든요. 젖히면은 끼우는 수, 이쪽을 이으면은 이제 손을 뺍니다. 만약 바로 이렇게 살 수도 있겠죠. 이렇게 놔도 사는 거는 너무 쉬워요. 두 번째로 공부해야 될 수는 여기를 먼저 붙이고요. 젖힐 때 또 들어가는 수. 들어가고 젖힐 때 붙이는 수, 붙이고 젖힐 때 더 들어가는 수. 이 수에 대해서 두 번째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요 변화를 갖고 같이 또 공부를 해볼 텐데요. 상당히 재밌습니다.